국민청원에 대한축구협회 감사와 해산을 요구하는 축구팬의 글이 화제다. 동의하는 사람의 수는 여전히 실시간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축구팬들은 지난 17일부터 국민청원을 통해 뜻을 모으기 시작했습니다. 청원글을 올린 게시자는 파울로 벤투 감독이 카타르 월드컵 당시 한국에 거주하며 대표팀을 16강에 진출시키는 업적을 이룬 바 있다고 말하며, 그러나 벤투 감독이 축구협회가 돈만 밝히고 선수들을 신경 쓰지 않는다고 비판한 것에 대해 축구협회 측이 수긍하지 못하며 재계약을 무산시켰다고 성토했습니다. 이어 해당 게시자는 최소한 공적기관으로서의 양심이 있다면 새 감독 선임을 위해 진정성을 보여야 하는데 정몽규 축구협회장과 전력강화위원들은 사리사욕에 눈이 멀어 해외 감독을 선임하려는 것처럼 눈속임을 했다며 처음부터 홍명보 감독을 내정해 선임하려는 꼼수를 부렸다고 분노를 토했습니다. 아울러 자신들의 정당성을 주장하기 위해 라볼피아나, attacking third, line breaking 등 축구인들도 잘 쓰지 않는 전문용어를 늘어놓으며 홍 감독이 세계적 감독이라도 되는 것처럼 국민들을 우롱했다고 지적했습니다. 또한 국가대표팀을 협회의 소유물로 여기며 축구팬들을 우롱하고 무시하는 행정을 계속해서 보이는 썩어빠진 축구협회에 대한 감사를 요청한다고 강력하게 촉구했습니다. 한편 국회 국민동의 청원 안건은 청원서 공개 이후 30일 이내에 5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국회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되어 심의를 받게 됩니다. 특혜는 아는 사람에게 편의를 봐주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협회가 홍명보를 아는 사람이라고 편의를 봐주었다고 밝혔는데 특혜는 아니라고 코미디를 하고 있네요. 대한축구협회가 홍 감독 선임과 관련한 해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이 해명이 논란을 더 키우는 모양새입니다. 조목조목 따져보면 결국 홍명보 감독 선임은 특혜라는 점을 인정한 것이라 일각에선 이 해명을 두고 자책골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홍 감독은 울산을 이끌며 대표팀 감독직을 할 생각이 없다고 누누이 밝혀왔습니다. 협회 측이 이를 언급하며 면담 자체가 성사되지 못할 수도 있다는 판단이 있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홍 감독을 내심 차기 사령탑으로 생각하고 있었지만 홍 감독의 발언 때문에 필요한 절차를 생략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상황이었음을 드러냈습니다. 홍 감독이 대표팀 감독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음에도 애초에 축협 측에서는 그를 국가대표 감독으로 배제할 생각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이를 두고 홍 감독을 내정하고 특혜를 준 것을 인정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축구협회가 내놓은 홍명보 감독의 선임 과정을 보면 홍 감독의 고사 이후 이임생 기술총괄이사는 기습적으로 홍 감독을 만났고 결국 2시간 만에 설득에 성공했습니다.
2시간 면담은 축구협회가 해명문에 직접 밝힌 사항입니다. 이를 두고 5개월간 전 세계를 다니며 찾지 못한 적임자를 단 2시간의 대화로 결정했다는 것에 대해 축구팬들은 무엇보다도 홍 감독 선임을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편 홍명보 축구 대표팀 감독이 유럽 출장을 마치고 한국 땅을 밟는데요. 지난 15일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유럽으로 향한 홍명보 감독은 손흥민, 김민재, 황인범 선수를 만났습니다. 유럽 출장을 마친 홍 감독은 24일 입국할 예정입니다. 공항 인터뷰는 없고 다음 주 중 공식 취임 기자회견을 준비한다고 합니다. 절차상 위법이 있다면 법적인 절차로 결정이 번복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법에는 홍 감독 선임 과정의 절차상 하자가 축구협회 결정에 번복을 가져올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변호사는 절차상의 위법이 있다면 법적인 절차로 결정이 번복될 수도 있다면서 다만 축구협회는 사단 법인이기 때문에 민사소송을 거쳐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우선 문체부 감사에 따라 장관이 어떠한 권고를 내리는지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축협은 지난 20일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홍 감독 선임 과정에서 제기된 의혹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그러나 이 해명문은 오히려 국내 축구 팬들의 분노만 자아냈습니다. 결국 폭발한 DC인사이드 국내 축구 갤러리는 성명문을 발표해 정몽규 축협회장, 홍명보 감독, 이임생 이사의 즉각 사퇴를 강하게 요구했습니다. 또 이뤄지지 않을 경우 집단 행동도 불사하겠다고 강하게 경고했습니다. 이들은 축구 팬들은 너무도 참담하다. 치밀어 오르는 만큼 더 이상 협회의 망상과 같은 언행에 귀를 기울일 수 없다고 판단했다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면서 국내 축구 갤러리 일동은 사단법인 대한축구협회 정관과 축구인 헌장을 쓰레기통으로 처박아 버린 정몽규 대한축구협회 회장, 이임생 기술총괄이사, 홍명보 축구 국가대표팀 감독을 신뢰할 수 없는 지경까지 온 만큼 현 시각부로 자진 사퇴하여 줄 것을 강력히 촉구하며 만일 이를 거부할 시 집단 행동을 불사하는 등 국제적 망신을 초래하게 되는 결과를 불러올 것임을 엄중히 경고하는 바라고 강조했습니다. 지난 16일 경기도 안성에 있는 한 장례식장에서 한국 프로축구연맹 한흥수 부총재의 부친상으로 수많은 축구인과 관계자가 조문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도 저녁 시간대에 빈소를 찾아 눈길을 끌었는데요.
정 회장은 한 부총재 그리고 그의 가족을 위로한 뒤 자리에 앉았다가 주요 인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뜰 때 주변에 있던 조문객과 일일이 악수하며 죄송하다는 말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서 발생한 논란을 비롯해 카페를 둘러싼 각종 잡음을 의식한 발언으로 풀이되는데요. 당시 장례식장에 있던 한 축구계 관계자는 정 회장께서 인사할 때마다 죄송하다고 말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축구계가 뒤숭숭한 만큼 수장으로 미안한 마음을 표시하려는 것 같더라고 귀띔했습니다. 그럼에도 다수 축구인은 아쉬운 목소리를 냈습니다. 한국 축구 수장이 상가집에서 사죄할 게 아니라 대중 앞에서 해명과 용서를 구하는 대국민 메시지를 내달라는 의미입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지금 한국 축구를 바라보는 시선이 단순히 팬의 비판만이 아니지 않느냐. 축구계는 그야말로 쑥대밭이 나 있다. 이를 조금이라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갈 만한 그림을 만들려면 회장이 나서서 수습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다수 축구인이 오간 장례식장에서는 단연 최근 KFA를 둘러싼 얘기가 오갔습니다. 그중 KFA의 안이한 행정 속 축구계가 두 동강난 얘기가 곳곳에서 나왔습니다. 대표팀 감독 선임을 주도하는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한 전 국가대표 박주호의 소신 발언이 시작점이었습니다. 그 후 이영표, 박지성, 이동국 등 축구계 스타가 비판 여론에 동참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중엔 KFA 역사상 최대 헛발질로 기록되는 승부 조작범을 포함한 범죄 축구인 기습 사면 파동 때 휘말린 축구인이 있고 주요 직책을 제안받았으나 거절한 이도 있습니다. 책임지는 자리는 회피하면서 인기 영합주의적 발언을 한 축구인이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이를 비판하는 축구인이 따르면서 한국 축구 전체가 내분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급기관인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례적으로 대표팀 선임 과정을 비롯해 KFA 운영 전반을 직접 조사하겠다고 공표했습니다. 정치권의 비판 목소리도 끊이지 않는데요. 자연스럽게 정 회장에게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내년 KFA 회장 사선 도전이 유력한 그가 현재 논란에 침묵하는 건 정당성을 부여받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느 방식이든 한국 축구가 재정비하려면 정 회장이 대중 앞에 다시 서야 한다는 견해가 축구인이 몰려든 상갓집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정작 사과해야 할 곳에서는 안 하고 있는 정몽규 회장인데 빠른 시일 내에 마이크 앞에 서시고 죄송합니다가 아니라 회장직에서 물러나겠습니다 라고 바라길 바랍니다. 아니면 조만간 문체부의 심판이 속히 일어나길 바랍니다.
홍 감독 선임 후 전력 강화 위원이었던 박주호는 자신의 유튜브 채널을 통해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박주호는 제시 마시 감독은 준비했던 후보 중 가장 현실적인 후보였다. 마시 감독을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개인적인 이야기를 많이 나눴다. 어떤 축구를 할 것인지 물어봤다. 한국 선수들에 대한 관심이 전부터 컸더라. 희찬이와의 인연도 있기에 한국인만의 장점과 단점, 성향 등에 관한 깊은 이야기를 나눴다라고 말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마시 감독과의 협상은 잘 되지 않았는데요. 이에 박주호는 저는 충격이 컸다. 긍정적인 교류가 있었다. 지난 3월 접촉했다. 마시 감독은 나는 한국이다까지 이야기했다. 어느 정도 서로의 접점을 맞추면 될 줄 알았다. 협상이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봐야 한다라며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국내 축구 팬들 사이에서는 유명했던 감독이기에 협상이 불발된 것에 대한 아쉬움이 컸습니다. KFA는 마시 감독과의 협상이 결렬된 이유를 설명했습니다. 협회는 결국 국내 거주 요건과 세금 문제였다라며 해당 감독은 화상 면담 및 대면 면담 후 전술적 플랜이나 지도 스타일, 경력 등이 매우 높은 평가를 받았고 1순위로 협상이 진행됐다고 설명을 시작했습니다. 이어 협회는 감독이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대한민국 대표팀 감독에 상당히 부합한다고 생각했기에 국내 거주 조건의 확인이 중요했다고 전했습니다. KFA는 해당 후보 에이전트가 협상 초반에는 연봉 규모나 국내 거주 요건에 대해 호의적이었으나 이후 소득세율 등 세금에 대한 다양한 질의와 협상이 수차례 진행되면서 협상이 지연됐고 협회 측의 요청 시한이 지나 협상이 사실상 결렬됐고 최종적으로는 상대 마시 감독 측에서 국내 거주 문제와 세금 문제로 감독직 제안을 포기한다는 회신이 왔다고 설명했습니다. 국내 거주 문제는 충분히 조율이 가능한 상황이라고 누차 이야기를 해왔는데요. 워낙에 태도가 불량이었던 클린스만 때문에 멍청이 같은 짓을 한 것 같습니다. 365일을 국내에 있어도 리그 안 보고 일 안 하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세금 문제가 걸려서 1년에 반만 있거나 중간중간 움직이는 게 뭐가 문제가 됩니까? 지금 제시 마시는 캐나다 맞고 코파 끝나자마자 리그 보러 갔다고 합니다. 본인의 휴가를 반납하고 세금 문제도 조율해서 다 막을 수 있는 문제입니다. 큰 문제가 아닌 것이 분명하다는 것이 모든 전문가가 한 목소리로 말하고 있습니다. 즉, 협회 자체에서 마음이 없었다, 협상 의지가 약했다밖에 볼 수 없습니다.
지난 16일 경기도 안성에 있는 한 장례식장에서 한국 프로축구연맹 한흥수 부총재의 부친상으로 수많은 축구인과 관계자가 조문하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한축구협회 정몽규 회장도 저녁 시간대에 빈소를 찾아 눈길을 끌었는데요. 정 회장은 한 부총재 그리고 그의 가족을 위로한 뒤 자리에 앉았다가 주요 인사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자리를 뜰 때 주변에 있던 조문객과 일일이 악수하며 죄송하다는 말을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대표팀 감독 선임 과정에서 발생한 논란을 비롯해 카페를 둘러싼 각종 잡음을 의식한 발언으로 풀이되는데요. 당시 장례식장에 있던 한 축구계 관계자는 정 회장께서 인사할 때마다 죄송하다고 말했다라고 합니다. 아무래도 축구계가 뒤숭숭한 만큼 수장으로 미안한 마음을 표시하려는 것 같더라고 귀띔했습니다. 그럼에도 다수 축구인은 아쉬운 목소리를 냈습니다. 한국 축구 수장이 상가집에서 사죄할 게 아니라 대중 앞에서 해명과 용서를 구하는 대국민 메시지를 내달라는 의미입니다. 또 다른 관계자는 지금 한국 축구를 바라보는 시선이 단순히 팬의 비판만이 아니지 않느냐. 축구계는 그야말로 쑥대밭이 나 있다. 이를 조금이라도 정리하고 앞으로 나아갈 만한 그림을 만들려면 회장이 나서서 수습해야 한다라고 목소리를 냈습니다. 다수 축구인이 오간 장례식장에서는 단연 최근 KFA를 둘러싼 얘기가 오갔습니다. 그중 KFA의 안이한 행정 속 축구계가 두 동강난 얘기가 곳곳에서 나왔습니다. 두 동강난 얘기가 곳곳에서 나왔습니다. 대표팀 감독 선임을 주도하는 전력강화위원회 위원으로 활동한 전 국가대표 박주호의 소신 발언이 시작점이었습니다. 그 후 이영표, 박지성, 이동국 등 축구계 스타가 비판 여론에 동참했습니다. 그러나 이들 중엔 KFA 역사상 최대 헛발질로 기록되는 승부 조작범을 포함한 범죄 축구인 기습 사면 파동 때 휘말린 축구인이 있고 주요 직책을 제안받았으나 거절한 이도 있습니다. 책임지는 자리는 회피하면서 인기 영합주의적 발언을 한 축구인이 존재하는 게 사실입니다. 이를 비판하는 축구인이 따르면서 한국 축구 전체가 내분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에 상급기관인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이례적으로 대표팀 선임 과정을 비롯해 KFA 운영 전반을 직접 조사하겠다고 공표했습니다. 정치권의 비판 목소리도 끊이지 않는데요. 자연스럽게 정 회장에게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내년 KFA 회장 사선 도전이 유력한 그가 현재 논란에 침묵하는 건 정당성을 부여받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어느 방식이든 한국 축구가 재정비하려면 정 회장이 대중 앞에 다시 서야 한다는 견해가 축구인이 몰려든 상가집에서 울려 퍼졌습니다.
정작 사과해야 할 곳에서는 안 하고 있는 정몽규 회장인데 빠른 시일 내에 마이크 앞에 서시고 죄송합니다 뿐 아니라 회장직에서 물러나겠습니다 라고 발언하기 바랍니다. 아니면 조만간 문체부의 심판이 속히 일어나길 바랍니다. 특혜는 아는 사람에게 편의를 봐주는 것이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협회가 홍명보를 아는 사람이라고 편의를 봐주었다고 밝혔는데 특혜는 아니라고 코미디를 하고 있네요. 대한축구협회가 홍 감독 선임과 관련한 해명을 내놨습니다. 하지만 이 해명이 논란을 더 키우는 모양새입니다. 조목조목 따져보면 결국 홍명보 감독 선임은 특혜라는 점을 인정한 것이라 일각에선 이 해명을 두고 자책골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서 홍 감독은 울산을 이끌며 대표팀 감독직을 할 생각이 없다고 누누이 밝혀왔습니다. 협회 역시 이를 언급하며 면담 자체가 성사되지 못한 수도 있다는 판단이 있는 상황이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홍 감독을 내심 차기 사령탑으로 생각하고 있었지만 홍 감독의 발언 때문에 필요한 절차를 생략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상황이었음을 드러냈습니다. 홍 감독이 대표팀 감독을 하지 않겠다고 밝혔음에도 애초에 축협 측에서는 그를 국가대표 감독으로 배제할 생각이 없었다는 뜻입니다. 이를 두고 홍 감독을 내정하고 특혜를 준 것을 인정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평가입니다. 특히 축구협회가 내놓은 홍명보 감독의 선임 과정을 보면 홍 감독의 고사 이후 이임생 기술총괄 이사는 기습적으로 홍 감독을 만났고 결국 2시간 만에 설득에 성공했습니다. 2시간 면담은 축구협회가 해명문에서 직접 밝힌 사항입니다. 이를 두고 5개월간 전 세계를 다니며 찾지 못한 적임자를 단 2시간의 대화로 결정했다는 것에 대해 무엇보다 축구팬들은 홍 감독 선임을 납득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 축구팬이 국민동의 청원에 대한축구협회의 감사 및 해체를 요구하며 올린 게시글이 화제입니다. 29일 기준 대한민국 국회 국민동의 청원 게시판에 올라온 대한축구협회 감사 및 해체 요청에 관한 청원은 현재 약 5만 명의 동의를 받았습니다. 동의 인원 숫자는 현재도 실시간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해당 동의 게시글은 현재 동의 청원 순위 최다 동의 순서 전체 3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축구 팬들은 지난 17일부터 국민청원을 통해 뜻을 모으기에 이르렀습니다. 한편 국회 국민동의 청원 안건은 청원서 공개 이후 30일 이내에 5만 명 이상의 동의를 받아야 국회 소관상임위원회에 회부되어 심의를 받게 됩니다.